화재 현장을 목격한 분들께 종종 이런 질문을 받곤 합니다. 소방차는 물이 계속해서 나와요? 소방차에는 물이 얼마나 있어요? 아니, 소방차가 왔는데 왜 물을 계속 안 쏩니까? 그래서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일일구에 거실 안방 이런 게 있나, 안방처럼 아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 날씨가 벌써 너무 많이 더워졌어요. 그쵸? 근데 또 꽃가루는 또 이렇게 왜 이렇게 또 네, 여러분, 날이 더워진 김에 저희가 시원하게 이 뒤에 있는 소방차 두 대의 물을 한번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화재 현장에서 꼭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쵸, 바로 물입니다. 물. 그렇다면 소방차 한 대에서 물을 쐈을 때 방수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직사, 분무, 사십 밀리리터, 육십오 밀리리터, 중형 펌프와 물탱크 차를 모두 다 동원을 해서 방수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게 뭐냐면 방수 보조밴드라는 거거든요. 장시간 방수를 해야 되거나 혼자서 육십오 밀리리터 관창을 잡을 때 무게를 어느 정도 좀 덜 느끼게끔 해줘서 훨씬 더 체력적으로 부담을 줄일 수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수건에 감아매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꽂으면 돼요. 먼저 중형 펌프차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펌프차 방수가 끝났고 물탱크 차를 이용해서 방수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저희가 오늘 도합 삼십육 톤의 물을 방수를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이 물을 다 낭비한 건 아니고요. 여기 저수조가 있어가지고 물은 최대한 저희 낭비하지 않는 방향으로 진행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고마워. <laughs> 반대로 물을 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을 채우는 것도 중요하겠죠. 텅 빈 소방차 안에 물을 꽉 채우는 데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는지 끝까지 보면 무조건 이득이에요.